자, some과 any입니다. Some과 any는 비슷한 뜻을 갖고 있는데 체크하세요. Some은 긍정문에 체크하시고, 그리고 any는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에 주로 쓰인다 기억합니다. 그죠? 이런 쓰임새 있어요. 그래서 어, 긍정문이라고 해서 뭐 happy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not 같은 게 없는 문장 얘기하는 거죠. 그죠? Some은 not 같은 게 없는 그 평서문에 잘 쓰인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빼고 나머지는 any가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신 보시면 제가 부정 음, 대명사로 적어놨죠. 오늘 대명사 파트니까. 그래서 이렇게 혼자서도 명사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음, 얘들은 명사를 꾸밀 수도 있죠. 우리 지난 시간에 명사 수량편 공부했잖아요. All, most, some, other 기억나세요? All, most, some, other. 걔들은 무슨 명사 꾸며요? 불가산 명사나 가산 복수명사 꾸미기로 했잖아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벌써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잘 활용합니다. 넘어갈게요. 자, 어, 오늘 거의 마지막인데 마지막인 만큼 중요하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other입니다. 부정대명사 other 볼 건데 어, 방금도 했는데 all, most, some, other 기억하면 얘들은 이런 명사를 꾸밀 수 있다 그랬죠. Other people 명사 꾸밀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무슨 파트예요? 대명사 파트. 오케이? 자, other가 명사할 땐 이런 뜻입니다. 뜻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 other가 명사할 때는 가산명사라고 기억하세요. 뭐라고요? 가산명사. 가산명사 특징 기억나나요? 혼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를 기억해야 돼. 그래서 other도 명사가 되려면 another, others, the other가 돼야 되는 소리입니다. 명심하시고, 자, 혼자 못 쓰이고 이런 게 붙습니다. 혹시 기억할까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건데 a하고 the의 차이점이에요. 자, 문 열 강의하는데 문 열고 남자 막 뛰어들었어. 근데 모르는 남자야. 그럼 a man이에요, the man이에요? 기억하세요? A man이었죠. 그죠? 자, 문 열고 남자 뛰어들었어. 근데 막 공유, 박보검이요. 다 아시죠? 저도 알아요. 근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 남자요. 그죠? The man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기억하세요. 알면 the, 모르면 a. 다시 자, 알면 the, 모르면 a. 한 번 더 시. 자, 알면 the, 모르면 a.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공 두 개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었죠? 마무리 짓겠습니다. 공 두 개 있습니다. 지금 하나 고를게요. 여러분 다른 거 고르세요. 하나 골랐으니까 한 개밖에 안 남았죠. 그럼 여러분이 뭘 가져갈지 뻔히 전 알아야 몰라요. 알잖아요. 알면 뭐 붙인다고요? The. 그래서 뭐라 그래야 돼? The other가 되겠죠. 굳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머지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공 여러 개 있습니다. 제가 하나 고를게요, 여러분. 다른 거 고르세요. 되게 많잖아요. 이거 고를지 이거 고를지 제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모르면 뭐 붙인다고요? A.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Another가 되겠죠. 굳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 뭔지 모르겠지만 막연하게 또 다른 하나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섯 개 남았네요. 여러분 다섯 개 남았는데 다섯 개 중에 다른 것들 갖고 가세요.
다른 것들? 그러면 뭘 고를지 몇 개 고를지 또 모르겠죠. 모르니까 another 하고 싶은데 다른 것들 복수잖아요. 그럼 뭐가 돼야 돼? 복수니까 others가 맞겠죠. 뭔지도 모르고 몇 개인지도 모르겠지만 막연하게 다른 것들, 여기 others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기억하시고. 자, 하다 보니까 세 개 남았네요. 여러분, 세 개 남았는데 아, 나머지 전부 다 갖고 가세요. 나머지 전부 다 갖고 가세요. 나머지 전부니까 뭘 가져갈지 알죠. 그죠? 아니까 the를 붙이고 복수니까 어떻게 the others가 되겠죠. 체크합니다. the는 나머지 체크하세요. the는 나머지 체크하세요. the는 나머지 체크합니다. 그래서 other 관련 문제가 나올 때 the는 나머지, the는 나머지라고 생각하시면 문제가 쉽게 풀릴 겁니다. the는 뭐라고요? 나머지. the는 뭐라고? 나머지 기억하세요. 그럼 요거는 잘 풀릴 겁니다. 예문 같이 해볼까요? 자, 그녀가 두 마리의 고양이를 키워요. 근데 한 마리가 하얀색이에요. 몇 마리 남았어요? 나머지 한 마리요. the는 나머지니까 the other is black 하면 될 거고요. 자, 세, 세 명의 아들이 있대요. 김씨네 가족에. 한 명은 선생님이에요. 한 명은 의사입니다. 이제 몇 명 남았어요? 나머지 한 명이요. the는 나머지, the other is taxi driver가 되겠죠. 또 갑니다. 여섯 명의 아들이 있는데 한 명은 선생님, 또 다른 한 명은 의사예요. 근데 the others are dentist예요. 그럼 dentist 몇 명이에요? 자, 여섯 명 중에 두 명 뺐죠. 네 명 남았는데 the others, the는 나머지. 그죠? 나머지 전부니까 몇 명이에요? 네 명이 나와야겠죠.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음, 같이 해볼게요. 아직 안 된 거 좀 고민하지 말고. 이 씨가 원했다. 빨간 셔츠를. 그러나 그의 부인은 원했다. 뭘? 목적어 자리입니다. 자, 목적어 자리인 걸 알자마자 하나를 지우셔야 돼요. 뭘 지울까요? 요거 기억나세요? 방금? 좀 전에 했잖아. other가 명사일 땐 가산 불가산? 가산이니까 혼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Another, others, the other가 돼야 된다. 근데 지금 목적어 자리라고요. 목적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요? 명사 들어가니까. 얘는 명사할 때 혼자 못 쓰이는 가산이라고요. 근데 쟤는 D는 혼자 있으니까 지우셔야겠죠. 뭐 남았어요? 이제 A하고 B가 남았죠. 자, among은 뭐뭐 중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다섯 개 셔츠 중에서 그의 부인이 뭘 원하는지 우리가 알아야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러면 알면 the, 모르면 a니까 뭐로 고르셔야 돼요? another가 답이 되겠죠. 자, 적으셔야 됩니다. 지금 other의 쓰임새를 적어놨고요. 어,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적으시고요. 중요한 것들 많이 활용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적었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흰색 글씨 보세요. 자, 오늘 배운 거 생각해보면 other는 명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그죠? 근데 아까 했죠? other가 명사할 때는 가산, 불가산? 가산이니까 혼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얘는 혼자 있죠? 혼자 있잖아요. 그럼 무조건 명사라는 소리예요? 형용사라는 소리예요?
혼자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를 보셔야죠. 명사일 때는 가산이니까 혼자 못 쓰니까 혼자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그럼 other가 혼자 있으면 바로 뒤에 꼭 명사가 있어야겠죠. 유념하시고, 자, 얘는 s를 붙였어요. 명사 s 붙여요? 형용사 s 붙여요? 명사 s 붙이죠. 그럼 얘는 무조건 명사라는 소리예요. 그럼 얘들 뒤에 명사 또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소리입니다. 유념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적힌 것들은 뭐냐면 얘들이 명사를 꾸밀 때 어떤 명사가 나오냐입니다. 자, other는 이런 게 나올 거 다 나올 거고요. 다 나온 건 아니고 가산 복수나 불가산 명사. 헷갈리지 마시고 지난 시간에 또 외친 거 있죠. All, most, some, other. 기억나세요? 야, 꾸밀 때는 어, 가산 복수나 불가산 꾸미겠죠. 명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another입니다. Another는 저기 an이 붙었잖아요. an, an이 몇 개를 뜻해요? 한 개를 뜻한 개는 가산 단수 명사만 꾸미겠죠. Another car 이런 맥락으로. 그 다음에 자, the other도 명사를 꾸밀 수 있는데 the other는 the가 붙었잖아요. The는 기본적으로 모든 명사 앞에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the other도 모든 명사 앞에 쓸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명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박스인 게 사실 중요한 거니까 그걸 잘 명심하시되 전체적인 개념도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가는 개념으로 우리 수업 서두에 봤던 문제입니다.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갑니다. 음, 구조를 보시면 has completed 동사 앞에 주어 자리예요. 하나씩 가볼게요. 자, my는 무슨 격이에요? 소유격이에요. 뒤에 뭐가 필요해요? 명사가 필요하죠? 빈칸 뒤에 명사 없잖아요. 안 되겠죠. 자, yourself. 아까 했죠? oneself는 주어 자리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랬죠. 그죠? 자, other 방금 했습니다. other가 혼자 있으면 명사로 바로 살다 보면 다시 할게요. 자, other가 혼자 있으면 명사로 봐라, 형용사로 봐라? 무조건 형용사로 보라 그랬죠. 명사할 때 혼자 못 쓰이니까요. Another, the other가 돼야 돼요. 얘는 무조건 형용사란 소리야. 얘 뒤에는 명사가 있어야 돼요. 얘 명사예요? 아니잖아요. 뭐밖에 안 남았어요? 얘밖에 안 남았죠. 오케이? 자, 그래서 대명사는 이렇게 성질을 알고 오답을 소거하셔야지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단 오늘 배우신 것들의 성질만 아셔도 토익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반복해서 많이 보시고 아, 토익 정보에 또 밑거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잘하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또 어디선가 본 경우는 있을 겁니다. 외쳐볼게요, 여러분. Each other. 시작. Each other. One another. 시작. One another. 서로 서로라는 뜻이고요. 음, 문제 하나 띄워놨어요. 자, 뜻도 보여드릴게요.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정답은? 자, 우리나라 말로 하면 우리 이래야 돼. 서로 서로 다 같이 다 말 되잖아요. 그죠? 근데 결정하셔야 돼요. 정답은 얘가 답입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 잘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일해야 돼. Work 기억나세요? Work, arrive, go. 대표적인 자동사.
자동사 목적 안 가지니까 문장 끝났죠. 문장 끝났으면 부가적으로 뭐가 나와야 돼요? 부사 나와야겠죠. 얘는 부사가 맞아요. 근데 이 두 가지는 뜻이 서로서로니까 자꾸 부사라고 생각하시는데 얘들의 품사는 대명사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케이? 교재 체크 잘 하시고 얘들은 대명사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김과리가 사랑했다. 동사 서로서로를 사랑했다. 목적어 자리에 쓰였죠. 왜? 대명사니까요. 얘들은 대명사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단 우습게 체크하세요. 주어 자리는 못 쓴다. 그것도 체크하세요. 교재 오른쪽 메모 페이지 주어 자리는 못 쓴다. 그래서 내가 문제 푸는데 빈칸 제일 앞에 있고 그 동사가 있어. 그럼 주어 자리지. Each other, one another는 지우시면 돼요. 그죠? 보시면 전체들이 막 쓰이고 있죠. 왜? 대명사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주어 자리는 못 쓰인다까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랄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제 좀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실제 문제는 거의 흡사한 문제예요. 많이 틀렸던 문제는 같이 해볼게요. 어, 지금 보시면 will issue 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입니다. 적어놨는데 하나씩 해볼게. 목적어 자리면 명사를 넣어야겠죠? A부터 갑니다. 오늘 계속하고 있습니다. other를 혼자 쓰이면 명사로 봐라, 형용사로 봐라. 무조건 형용사로 보라고요. 뒤에 명사가 있어야 돼요. 없으니까 안 되죠. other one으로 많이 실수하셨는데 other one 같은 경우는 자, other가 one을 꾸미고 있잖아요. 근데 아까 했죠. 또 all, most, some, other라고 해서 other가 명사 꾸밀 때는 불가산 명사나 가산 복수를 꾸미기로 했잖아요. 그럼 other ones 였다면 가능할 겁니다. 안 되고요. 자, one, one another 목적어 자리 가능하고요. another 목적어 자리 가능합니다. 하지만 답은 얘가 돼야 돼요. 마지막으로 해석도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네가 네 카드를 잃어버린다면 매니저가 발급해 줄 거야. 서로 서로를. 이상하잖아. 그죠? 또 다른 하나를 여기 맞겠죠. 마지막 해석으로 결정했었고 성질로 두 개 지웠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하나 더 해볼까요? 얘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주어 있고요. 동사 있네요. 그럼 빈칸은 동사 꾸미는 부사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아, 그래, 그래. 김씨가 서로 서로 가졌대. 서로 서로. 음, 그래. 얘 넣자. 안 됩니다. 방금 했죠? 서로 서로는 부사가 아니라 품사 뭐라고요? 대명사니까. 또 우린 부사가 필요합니다. 아까 했죠? oneself는 부사가 될 수 있다. 또 oneself는 재귀대명사니까 주어를 보셔야죠. 미스터 김이니까. 뭐로 결정하셔야 돼요? 얘가 답이 되겠죠. 지금 푸신 것들은 기출 문제와 거의 흡사한 문제니까 포인트 기억하셔서 풀 때 활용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